직원 교육. 필요한 건 알지만 비용 부담 때문에 매번 고민되시죠? 딱 맞는 맞춤형 훈련을 찾기 어려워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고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교육비 걱정 없이 일잘러가 되고 싶은 근로자 누구나 근로자가 필요한 교육을 직접 선택하여 교육비의 구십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정부에서 지원하지 않았던 트렌디하고 다양한 훈련 과정도 지원합니다. 신청도 간단하고 원하는 훈련 과정이 없다면 직접 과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훈련 과정표를 사이트 공지사항에서 확인하고 훈련기관에 문의하여 참여. 영수증, 수료증만 있으면 오케이! 원하는 과정이 없다면 공단에 신청하여 참여 가능합니다. 근로자가 주도하는 기업 훈련, 한국산업인력공단이 함께합니다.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